자, 오늘 인강은 얘들아 칠, 이, 응? 칠, 이, 디, 이 몇 페이지입니까? 이십육 쪽. 자, 이십육 쪽 요거 인강 촬영할게요. 자, 일 번 문제부터 봤더니 오른쪽 그림의 삼각형을 이용해서 두 변의 길이가 각각 팔, 십이고 그 다음 그 사이 끼인 각이 사십 도인 삼각형을 얘들아 작도하래. 일단 작도하려면 뭐가 필요합니까? 눈금 없는 자랑? 컴퍼스만 있으면 우린 작도를 할 수 있다, 맞지? 어, 자, 그래서 우리는 할 건데, 자, 요 삼각형을 이용해서 그려래. 길이를 보니까 팔이랑 십이네. 자, 일단 길이가 팔 센티미터라는 말은 사 센티미터를 두 배만큼 늘려주면 되겠다. 여기까지 됐니? 자, 그러면 자, 일단 선생님이 잠깐 저 아이를 옮겨와서 그려주면은 자, 요렇게 삼각형 옮겨왔는데 요 아이가 육 센티미터고요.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사 센티미터고 요 각이 끼인 각이 사십 도인 삼각형을 옮겨왔어요. 자, 요 아이를 작도를 한번 해볼게. 너무 작아서 옮겨 그렸어. 자, 일단 팔 센티미터가 됐으면 좋겠대. 그러면 요 길이가 사 센티미터인 거 알고 나니까 우리 요 길이만큼 똑같이, 이거는 자니까 예를 들어서 음, 요 길이만큼 정확하게 표시를 짠 해주지. 그 다음 그대로 요거 두 배만큼 컴파스로 재도 되고 컴파스로 어떻게 하면 됩니까? 사 센티미터만큼 다리 벌린 다음에 그대로 이동해주면 사 센티미터 표시할 수 있겠지. 그래서 표시하고 나면은 우리 어떻게 할 수 있어요? 그 둘을 쭉 이어주면 되지. 자, 요 상태로 그대로 쭉 이어주면은 사 센티미터가 하나 더 생기니까 밑변은 뭐가 됩니까? 총 팔 센티미터가 되겠고, 자, 그 다음에 우리 십 센티미터는 어떻게 해주면 되겠는데? 여기 육이 그냥 육이겠니? 아니, 요 사랑 육을 더해주면 되겠지. 자, 우리 컴퍼스 그대로 들고 있지. 사 센티미터 아까 측정 길이 재놓은 요 아이를 그대로 들고 있죠. 그 아이를 어떻게 해주면 돼요? 음, 그대로 가져옵니다. 여기에서 그대로 쫙 끼워주면 되겠네. 맞니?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주면 돼? 연장선을 그어줘야지. 요 아이 연장선을 쫙 그어주고 둘의 교점 여기까지가 몇 센치가 됩니까? 사 센티미터가 되겠네. 그리고 나면은 십 센티미터와 팔 센티미터 만들어졌으니까 그 둘을 어떻게 해주면 된다? 쭉 이어주면 되겠네. 요렇게. 그러면 <laughs> 길이가 팔이고 십이고 그 사이 끼인 각은 변화 없죠. 사십 도인 삼각형 이렇게 만들 수 있겠네. 됐나요?
자, 그 다음 이 번 문제 풀러 갑시다. 자, 이 번 문제 봤더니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 주어졌는데 요 아이가 여기에서 에이이 길이하고 에프이 길이가 같아지도록, 요 두 변이 같아지도록 변 디씨의 연장선을 그었대요. 쭉 그었대. 요렇게 같아지도록 쭉 긋고 얘의 연장선을 그었대. 됐니? 자, 이때 에이비이 요 삼각형 쌤이 조금 표시를 해줄게요. 에이비이 요 삼각형하고 그 다음에 에프씨이, 에프씨이 요 삼각형이 서로 합동인데 무슨 합동임을? 에이에스에이 합동임을 보여래요. 여기까지 됐어요. 자, 조건은 여기 위에 주어졌네. 자, 첫 번째 조건이 주어졌어요. 요 아이는 조건. 맞아요. 근데 내가 원하는 건 얘 합동임을 보이고 싶어. 어떻게 하면 될까요? 필요한 조건을 모두 찾아서 기호로 나타내래. 자, 일단 누구 있니? 에이이하고 에프이가 서로 같지? 맞니? 그 다음에 얘들아 봐봐. 에이비하고 씨디는 평행사변형이니까 평행한 것까진 됐어요. 근데 요 아이의 연장선을 그었으니까 요 선도 평행하죠. 그럼 요 선과 요 선이 서로 평행해. 그럼 얘들아 뭐가 성립합니까? 억각이 성립하지. 맞니? 따라서 음, 요렇게 한번 바라볼까? 요각을 내가 동그라미라고 표시를 하면은 요렇게 억각으로 요각도 동그라미가 되겠네. 맞니? 자, 그 다음에 요각과 요각은 어때요? 서로 맞꼭지각으로 같지? 따라서 우리 요변 같고요. 그 양끝과 서로 같으니까 둘이 무슨 합동이 된다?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되겠네. 그럼 내가 필요한 건 요각 같다랑 요각 같다가 주어지면 되겠네. 어디 있니? 어디 있죠? 음, 각 기역, 각 비에이이 얘하고 요각, 그 다음 각 씨에프이 요각이 서로 같다. 요 아이 필요한 거죠. 그 다음 각 에이이비, 에이이비하고 각 에프이씨 맞꼭지각으로 같은 거 필요하네. 맞니? 따라서 요 아이 디귿 한번 볼게. 에이이씨, 에이이씨 요각이랑 씨디에이, 씨디에이 요각 전혀 필요 없죠? 심지어 같지도 않, 않는데 요각이랑 요각 서로 같지도 않죠? 자, 그 다음 에이비 얘들아 변이 하나 주어졌지? 나는 에이에스에이니까 각 두 개가 필요해. 변 조건 다 필요 없죠. 볼 필요도 없네. 따라서 뭡니까? 기역하고 니은 두 개 되겠네. 됐나요? 자, 그 다음에 이어서 삼 번 이십칠 페이지 삼 번 문제 볼게. 자, 삼 번 문제를 봤더니 얘들아, 칠교놀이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정사각형을 일곱 조각을 내어서 여러 가지 도형을 만드는 놀이다 라고 나와 있네. 오른쪽 그림에서 A에서 G 조각을 골라 맞추면 다음과 같은 합동의 삼각형을 만들 수 있대요. 자, 가보자. 자, G, 요 아이 하고요. 그 다음에 나봤더니 에프디, 에프디 얘네 둘이 합치면 얘네 둘이를 이렇게 붙이면 슉 합쳐주면 G랑 서로 합동이 되네요. 자, 그 다음 위에 그림에서 가와 나는 합동이고요. 또 요 B, B랑 누가 같아? C하고 F하고 D, 얘 요렇게 합쳐주니까 서로 합동이 되네요. 자, 또 뭐가 있겠니? 한번 만들어 보래. 얘들아, 뭐가 있겠어요? 음, 쌤이 조금 더 큰 종이를 준비를 했어요. 자, 요렇게. 자, 일단 한번 표시를 해보면 누가 있겠니? 얘들아, 요 사각형이 무슨 사각형? 정사각형. 정사각형이니까 자, 요렇게 한번 쪼개볼까? 자, 에이비를 합칩니다. 요 아이. 요 아이랑 누가 합동이겠어요? 당연히 그 반대편인 요 아이가 서로 합동이겠죠? 쌤은 얘가 제일 먼저 눈에 빠 하고 띄더라고. 요 아이 요렇게가 서로 합동되겠네. 맞니? 또 뭐가 있겠어요? 뭐 여러 가지 있지. A랑 합동인 아이도 찾을 수 있죠. A하고 합동인을 찾아볼게. 요 아이. 얘하고 합동이네. 누구 있을까? 약간 요 모양을 채워주면 좋겠는데 요 모양을 채울 수 있는 게 누구 있겠어요? D가 여기로 와주면 되겠네. 맞니? 따라서 요 아이랑 합동이 되려면 요렇게 합쳐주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여기에 와줄 수 있는 애가, 채워줄 수 있는 애가 G 대신에 누가 와주면 되겠네? D가 요렇게 쏙 와주면 되겠네. 요런 여러 가지 모양들이 있겠지? 여러분들 직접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이것저것. 음, 이것저것 만들어 보고 직접 우려서도 한번 만들어 보고 해보면 되겠다. 이런 건 직접 해보는 게 제일 좋죠? <laughs> 자, 그러면 얘들아, 우리 학원 방학이지? 방학 재밌게 보내고 마무리 잘 해서 다음 주 화요일에 봅시다. 수고했어요.